영유아 발달평가 연 이 회 총평 쓰기. 오 분 안에 끝낼지 새벽까지 전전긍긍하며 고민할지 선택은 여러분이 하는 겁니다. 항상 우리의 발목을 잡는 영유아 발달평가 총평 쓰기. 오늘 드디어 영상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선생님들이 느끼시는 문제점, 그에 따른 속 시원한 해결 방안, 군더더기 없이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영유아 발달평가 쓰기 오 분 만에 끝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이용한 아이들의 발달평가 쓰기를 알려드릴 건데요. 영유아 발달평가 쓰는 거 알려준다더니 생성형 에이아이는 또 뭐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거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게 뭔가 하실 거지만 한번 쓰면 다시는 예전으로 못 돌아가는 아주 매력적인 도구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이 도구를 이용해서 가정통신문부터 공지사항 글쓰기, 동극대본 쓰기, 우리 어린이집 노래 만들기 너무 잘 쓰고 있는데요. 선생님들에게 알려드릴 기회가 없었는데 오늘 드디어 알려드리게 돼서 영상을 만들면서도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일단 챗지피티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 짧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해 나의 일을 대신해주는 무급 직원인데요. 여러분의 궁금한 것을 마구 물어볼 수 있고 내가 바라는 대로 일을 시키면 완벽하진 않더라도 빠르게 일을 잘합니다. 물론 좀 교육이 필요하긴 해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일을 시킬 때 가장 중요한 게 어떤 워딩으로 일을 시키냐인데요. 이 일 내일까지 부탁해 라고 말하고 한 시부터 결과를 묻는 어리석은 상사가 있는 반면 이 일 내일 다섯 시까지 부탁해 라고 말해서 네 시까지 집중해서 직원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해주는 똑똑한 상사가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똑똑한 상사가 되어 챗지피티를 활용하는 것이죠. 심지어 무료인데 안 쓸 이유가 전혀 없겠죠? 우리가 챗지피티에게 일을 시키는 것은 우리가 알고 싶은 내용을 학습시킨 후 명령을 내리는 건데요. 명령을 구체적으로 잘 내려주면 일을 아주 잘합니다. 일을 잘 시키려면 정확한 정보를 학습시키고 명령을 잘 해야 하는데요. 챗지피티를 쓰다 보면 질문력이 향상되어 머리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쓰라는 건가 생각이 드실 텐데요. 이제부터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잘 따라해 보세요.
제가 댓글에 주소는 하나 남겨놓을게요. 제가 로그인 하는 것까지 해볼게요. 로그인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창이 보이시죠? 여기 메시지를 칠 수 있거든요. 여기 메시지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대답을 얻기 위해서 여기에 명령을 내리면 돼요. 나는 보육교사야. 일 년에 두 번 영유아 관찰을 하고 그 결과로 아동의 발달에 대한 변화와 특성을 작성해야 해. 이렇게 대화를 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놀이와 활동을 통한 배움과 발달. 재석이는 블록놀이와 주방놀이를 통해 자신의 흥미와 발달 특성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크기의 모 쫙 읽어보시면 이 기준에 대해서, 그렇죠. 이 기준에 대해서 써, 쓰고 있죠. 놀이와 활동을 위한 배움과 발달, 영유아가 즐기는 활동 및 놀이의 특성, 흥미와 관심, 친구와의 상호작용, 놀이를 이어가기 위한 자료의 활용, 이런 것들을 저기 나와 있는 그 근거를 통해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백지에다가 뭔가를 처음부터 쓴다는 것을 선생님이 두려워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참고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예요. 어때요? 오 분 안에 하실 수 있겠죠?
결과값을 충분히 읽어보시고 만약 내가 몰랐던 내용이 있다면 그 평가를 읽으며 새롭게 알면 되고 만약 더 쓸 내용이 있다면 내용을 추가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특히 발달 변화에 대해선 담임만 알고 있는 부분이 있겠죠. 영유아 관찰은 우리밖에 할 수 없는 고유의 일이지만 영유아 발달 평가까지 우리의 머리로, 우리의 손으로 꼭 해야 한다는 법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미 세상은 많이 변했어요. 영유아 관찰에 대한 것을 자동으로 관리해주는 유료 프로그램도 있는 걸 알고 계신가요? 우리 선생님들, 원장님들, 오늘은 제가 아이들 발달평가에서 챗지피티 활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아이들을 돌보는 것 빼고는 못하는 게 거의 없을 정도로 보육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일의 능률은 하늘과 땅 차이일 겁니다. 아직 우리 보육업계에는 챗지피티를 업무에 많이 활용하지 않는데요. 이 영상을 계기로 우리 선생님들 보육 업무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하셔서 시간과 노력을 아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아낌없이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선생님들, 원장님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편히 쉬세요.